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온라인으로 하는 어, 수요 성경 공부 모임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이십오 장에 이어서 이십육 장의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장은 이제 어, 아버지 아브라함을 이제 하나님 나라 보내고 난 뒤, 그리고 아들 이삭이 이제 어떤 삶을 에, 살게 되었는지 아들 이삭의 행적과 삶에 대해서 이제 언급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아, 오늘 본문 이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땅이라고 했을 때 그 땅은 이제, 에, 네게부라는 지역인데요. 제가 그 카톡에 그 네게부 그 지형 그 사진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뭐 특별한 그 뭐 곳은 아니고요. 에, 늘 이제 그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지역을 말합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또 흉년이 들었다는 거예요. 에, 여러분들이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나안 땅에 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가나안 땅에 왔는데 그곳에 살면서 큰 흉년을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애굽으로 내려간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그때 큰 흉년이 들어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흉년을 이제 피해서 애굽으로 갔는데 그곳에서 아내 사래를 그 빼앗기는 그런, 바로 왕에게 빼앗기는 그런 일을 당하지 않습니까? 이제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아내를 찾게 되긴 했지만 아브라함이 흉년을 피하여 내려갔다가 정말 큰 일을 당할 뻔하고 이제 올라오게 되죠. 에, 바로 그와 같은 일이 이제 아들 이삭에게도 일어난 거예요. 흉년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흉년이 로 인해서 이제 아들 이삭은 이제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다, 이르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오늘 제가 첫 번째 질문은 왜 그러면 이삭은 아, 그랄에 있는 아비멜렉으로 갔을까? 아비멜렉은 아버지 아브라함과는 화친이 계속되었고 서로의, 서로와 이제 서로, 서로 이제 평화의 조약까지 맺은 아주 매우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아버지 친구네로 피신을 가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사실은 그 아들 이삭은요, 어, 원래의 그 그랄로 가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아들 이삭도 당시에 보면 창세기 이십사 장에 보면은 이삭도 그 당시에 네게부 지역에 거주했다라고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제 그거, 그곳에 살면서 또 한 번의 큰 흉년이 예, 이제 생기게 되니까 도저히 살 수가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사실은 이삭은 아버지처럼 애굽으로 내려가서 당분간 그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갈 그러한 생각을 했던 겁니다. 피신을 하려고요. 자, 그런데 어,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이제 아버지와 화친을 맺고 있던 아버지의 삶의 흔적까지도 있었던 그런 그랄 지역에 가서 그랄에 있는 아비멜렉 왕을 찾아가고 그곳에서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아들 이삭은 계획을 바꾸게 되었을까? 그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이 절부터 오 절, 창세기 이 절부터 이십육 장 이 절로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왜 아들 이삭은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이제 그 그랄 지역으로 옮겨갔는가 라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어, 거주하라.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실 애굽 땅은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가장 그 당시에 문명 발상지였기도 하고 또 가장 비옥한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이제 나중에 애굽에 내려가서 그곳에서 이민 가서 이제 그곳에서 이제 민족을 이루지 않습니까? 애굽은 그 당시에 이다 뭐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과도 같은 정말 가장 살기 좋은 그러한 곳이었는데 그곳으로 이제 잠시 흉년을 피해서 갈 계획이었습니다. 아니, 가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삭이 뭐 그렇게 뭐 조촐한 가족도 아니었고요. 이삭이 이제 가족들도 있을 뿐만 아니라 식솔들도 많이 거닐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든지 간에 어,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는 잘 피할 곳을 찾아야만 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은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랄에 가서 이제 거기서 거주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그러면 그랄에 가서 살라라고 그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러한 이유 때문에 가게 되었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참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요, 이상이, 이삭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굉장한 결정이었습니다. 당장에 가족들과 식솔들을 먹여 살려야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어려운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바로 애굽으로 내려가면 어쨌든 간에 어, 가진 것 가지고 가서 뭐, 뭐 돈을 가지고 가서 뭐 이렇게 식량을 구입할 수도 있는 문제고, 당분간 그 어려운 흉년을 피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그 기회였는데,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가서 가서 거주하는 곳에 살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당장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어, 그 상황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지만 어, 이삭은 순종했다는 거예요. 순종했다는 거예요. 에, 여러분, 이, 이 이삭이 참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은 거에 대해서 우리는 많은 좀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아버지는 내려갔거든요. 아브라함은 그 당시 흉년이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왜 이삭에 내려가서 그런 고생을 했는지는 잘 모르지만은 아브라함이 기도를 안 했겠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아브라함이 이제 아브라함은 첫 흉년을 맞았을 때 애굽으로 내려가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자기 아내를 빼앗기고 다시 하나님의 역사로 되찾아왔기는 했지만, 평생 아내 사라한테도 그렇고 평생 자기 자신한테도 그렇고 아마 아브라함에 있어서 어, 믿음의 어떤 어, 그런 커다란 그 허점으로 헛, 그런 어떤 그 아픔으로 늘 가슴에 새긴 일을 아브라함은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그 당시에 누구나 당연히, 아니 흉년이 있으면 당연히 먹을 곳이 있는 곳으로 가야죠. 그런데 이삭은 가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요, 역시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구나. 네? 여러분, 믿음은요 유산으로 물려주는 겁니다. 믿음은 당대에 끝나는 거 아니라 아, 반드시 믿음은 거룩한 유산이 되어서 자녀들한테 물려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삭이 다른 건 몰라도 아버지한테 그런 순종의 믿음을 배웠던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요, 당장에 식솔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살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가지 말라고 했을 때 가지 말고 그랄에 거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에, 근데 우리도 이삭처럼 하나님, 하나님께서 직접 가지 말라, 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마나 뭐 결단하기도 쉽겠어요. 하지만 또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이 사실은 우리의 삶의 이제 답입니다. 그것이 믿음과 순종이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고민하고 그렇게 듣고자 하는 것에 대한 답이라고 그렇게 여러분 믿으시면 됩니다. 저도 미국에 와서 목회를 하고 하게 된 그런 여러 과정들이 있었고, 또 이곳에서도 또 목회지를 떠나야 하고 또 새롭게 목회를 시작을 해야 할 그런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참 그 사역지를 옮기는 문제는 정말 쉬운, 쉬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아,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할 때가 있었는데, 아, 그러나 저는 그 목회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목사인 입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저 길이 열리는 그러한 방향으로 좀 움직여졌던 것입니다. 저는 그게 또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었고요. 그래서 항상 어, 움직이게 될 때는 어, 이게 제일 먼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나를 위한, 나를 위한 나 스스로 만든 계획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아주 냉정하게 질문을 해보곤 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고민할 때마다 길을 열어주셔서 큰 부담 없이 이렇게 잘 움직이고 왔습니다. 어, 여기서 코발리스에서도 이제 한 제가 이제 십 년째, 만 구 년을 지나고 이제 십 년째 목회를 하고 있는데, 그간에서도 사실은 뭐 나를 위해서, 어, 제가 이제 오십 대 초반에 와서 이제 육십을 맞이했는데, 어, 오십 대가 사실 가장 황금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한 오십 대 중반쯤 되면은, 아, 뭔가 좀 나를 위한 새로운 길을 좀 이렇게 한번 꿈꿔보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고, 또 주변에서도 아, 야, 너가 이제 오십 대 중반이 되고 하니까 뭐 좀 이렇게, 어, 보다 나은 환경, 또 좀 더 큰 목회지를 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그때마다 어, 그 저는 항상 뭐 부족 별거 아니지만은요, 제일 먼저 기도하는 거, 그리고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거는 이게 나를 위한 계획이고 나를 위한 그런 생각인가, 누구를 위한 것인가에 대해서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보통 보면은 다 <laughs> 자기 편이잖아요. 자기를 그 자기를 자기가 이렇게 바라보는 데 있어서 그렇게 냉정하게 보지는 못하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에, 지금까지 뭐 어쨌든 간에 그 살아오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나를 위한 것인가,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것인가라고 냉정하게 생각을 하면은요, 사실 알아요. 본인 스스로가 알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고비들을 이렇게 넘기면요, 하나님께서 또 아주 그 평탄한 길을, 예, 그런 열, 이삭, 이제 앞으로 보면 알겠지만 이삭과 같은 길을 열어주세요. 예, 열어주세요. 이 성도님들도 대부분 보면은요, 이사하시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저도 이제 이민 목회하면서 특히 이 오셨다가 가시는 분들이 정말 대부분이잖아요. 그 누구도 어, 오래 계실 거라는 생각을 안 해요. 이제는 기대를 별로 안 해요. 다 누구나 다 떠날 수 있고 누구나 다 머무를 수 있는 상황인데, 대부분 다 성도님들은 이제 뭐 먹고 사는 문제랑 아이들 교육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이게 뭐 이거는 뭐 누구나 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 심지어는 목회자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항상 우리가 오늘 이삭의 이야기를 보면서 명심해야 할 거는요. 어, 물론 우리가 가는 길은 우리 스스로가 결정을 하겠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어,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가고 머무르라 하실 때 머물 수 있는 그런 그 결정들을 하나님한테, 하나님께 좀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어, 순종하는 그런 진실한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에, 뭐 이것은 각자 뭐 다 사람마다 다른 상황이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분명한 말씀을 드리진 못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라면요, 항상 어떤 결정을 하든지 간에 이게 나를 위한 건지 아니면 하나님을, 하나님을 위한 일인지 먼저 기도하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삭이 갖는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예? 예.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모습 아닙니까? 아, 어느 자녀가 어딜 가는데 부모랑 상의 없이 가는 자녀들이 어디 있습니까? 부모 의견도 또 다 들어보고 부모랑 상의하면서 가, 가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적어도 하나님 앞에 정말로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삶의 결정을 좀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그런 믿음의 훈련이 정말로 필요하다. 그래서 이삭은요, 이 이십육 장 여러분들이 쫙 보면은요, 아, 그렇게 긴박한 상황이 아니에요. 이게 좀 보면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아무런 그냥 어, 그런가 보다라고 하는 상황인데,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하면은 이삭은 애굽으로 빨리 이주를 했어야만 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가지 마라. 내가 어, 가라는 곳에 머무르라. 그러니까 그곳이 그랄이었어요. 아브라함과 니네 아버지 아브라함과 화친을 맺고 있는 아비멜렉에게 가라고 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근데 이삭은 사실 만약에 인간적으로 그것이 좋은 길이었으면 어, 이삭이 왜, 왜 애굽으로 내려가겠어요? 그때 상황 판단해 봤을 때 애굽으로 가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었기 때문에 이삭은 애굽으로 가려고 했던, 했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이 최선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알려주신 거죠. 그리고 이삭은 그것을 순종했다는 거죠. 그게 위로, 그게 참 대단한 결정이, 결정을 한 겁니다. 여러분, 저도, 저희들도요, 아, 우리가 믿음의 열매를 보았을 때, 그렇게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제 믿음의 열매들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세상적 기준으로 놓고 볼 때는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예? 세상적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이것보다는 저렇게 한 것이 훨씬 더 나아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순종해서 어, 얻어진 그 은혜가요, 진짜 축복이고 진짜 기쁨이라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어, 세상의 눈으로 어, 세상의 기준으로 그 어, 우리가 판단하는 그런 성공, 그런 행복들은요, 절대 오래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뭐 에, 영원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믿고 그리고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걸 믿고 순종했을 때는요, 그 기쁨과 감격은 영원합니다. 그 진짜 그렇습니다. 그거는, 그거는 믿음의 결단은 그게 바로 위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눈으로 봤을 땐 하찮은 것 같아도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봤을 땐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 어떤 것과도 비교도 안 될 영원한 기쁨이었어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사도 바울도 그렇게 갔고요. 사도 바울의 삶의 여정을 세상적인 눈으로 보세요. 보아보세요. 그게 완전히 생고생이죠.
에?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얼마든지 한 곳에 머무르면서 수많은 성도들의 존경과 어? 사랑을 받으면서 또 힘있게 설교하면서 그렇게 하실 수 있었어요. 그런 생고생 안 해도 됐어요. 사십에 하나 감한매를 갖다가 그렇게 안 맞아도 됐어요. 감옥에 안 갇혀도 됐어요. 나중에 참수를 안 당해도 됐어요. 가지 말라고 사람들이 말렸어요. 결국은 로마에 가서 로마에서 참수를 당하지 않습니까? 네? 바울이 몰랐다고요? 아니, 알았어요. 로마에 가면 자기가 순교할 줄 알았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 일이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길이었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 영원한 기쁨이었고요. 감사였고요. 그리고 상급이었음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 이 이삭의, 이삭이 이 믿음의 순종은요, 결코 쉬운 건 아니었다는 것을 여러분 한번 아시고, 여러분이, 여러분도 확인하시고, 어, 이삭의 좀 믿음의 삶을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좀 시끄럽습니다. 옆에 뭐 또 미국 사람들이 회의를 <laughs> 해가지고 요즘은 이게 여기도 막 그냥 그 평일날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서 좀 북적입니다. 자, 이제 이 번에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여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던 이유가 뭡니까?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삭이 애굽으로 안 가고 이제 그랄 땅에 이제 살게 되면서 이제 그 아, 아버지 아브라함이 파놓은 그 우물들을 이제, 이제 다시 되찾아서 그 우물들 중심으로 이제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이 그 당시에 그 그랄 땅에 살, 같이 살고 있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심술을 부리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십오 절을 보면 그랄 지역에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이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흔적이 그대로, 그대로 남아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도 과거에 그 지역에 살았, 살았던 것을 이제 우리가 추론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제 아들 이삭이 와서 살게 되니까 자연적으로 아버지 친구였던 아비멜렉 왕, 아비멜렉은 이제 아들 이삭에게 너네 아버지가 팠던 우물이니까 네가 알아서 좀 해라. 그렇게 이제 다 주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삭이 그곳에 가서 이제 아버지 아브라함의 우물을 통해서 이게 잘 지내니까 사람들이 시기를 하고 그 판 우물을 다 그냥 다시 메우, 메우게 된 거예요. 예? 자, 그런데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 왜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렇게 이삭을 시기하게 되었을까? 십이 절에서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 이십육 장 십이 절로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 농사하여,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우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이제 이거 어디서 굴러온 돌이 이제 박힌 돌을 빼내, 빼낸다는 말이 있듯이 이삭이 그랄로 와서 이제 그냥 사실은 흉년이 들어가지고 이제 뭐 갈 곳이 없다 그러는 식으로 와가지고 이제 잠시 어? 자기네 땅에서 살게 했는데, 아니 그 해에 백 배나 <laughs> 되는 그런 어, 그 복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말이 백 배지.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거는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생각하지 못할 그런 복을 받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요즘에는 뭐, 어, 뭐 무슨 뭐 주식을 투자해서 뭐 그렇게 뭐 수십 배를 버는 사람도 있었고, 또 뭐 코인을 투자해가지고 수백 배를 번 사람도 있었고, 뭐 그런 말들을 하곤 하는데요. 이 당시에 농사를 져가지고 백 배의 수확을 얻다는 건요, 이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삭이. 왜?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랄 땅에 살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이삭에게 이런 엄청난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나 화가 나서 시기심에 가득 차가지고 이제 우물을 메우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이게 너무나 사람이 이제 그 복을 받으면은요, 부러움이 대상이 아니라 <laughs> 이제 시기의 대상이 되게 돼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복을 이렇게 좀 갑자기 받게 되면요, 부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시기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돼요. 근데 참 가슴이 아픈 게 누가 시기를 하냐면요, 아예 모르는 사람이나 세상 사람들이 시기하면 괜찮아요. 근데 나를 잘 아는 사람, 같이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시기를 하는 게 참 그 마음이 아프게 됩니다. 에, 이삭도 어 이제 언제는 웰컴해서 자기를 잘 받아들여서 같이 잘 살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시기하면서 막 그냥 적대심을 나타나게 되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결국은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우리를 떠나라. 너 이제 아무래도 너 여기 있다가는 안 되겠다. 그래서 떠나라고 했을 때 결국은 이제 떠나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요, 참 이삭의 됨됨이를 보았을 때 여러분, 이삭이 그랄에 가서 거부가 된 거거든요. 떠나라는 말은 뭐냐면 네가 지금 그 이루어 놓은 모든 것을 다 두고 떠나라는 얘기예요. 그 말이 그 말이 똑같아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는 가, 거두고 가겠지만은요. 네가 일구어 놓은 모든 것을 그냥 두고 가는 거예요. 또 어느 누가 가겠습니까? 에? 뭐 어디 무슨 타협을 하든지 아니면 뭐 무슨 방법을 하더라도 자기의 재산을 지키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삭은 두말 없이 떠납니다. 미련 두지 않게 떠나는 거예요. 워낙에 이삭이 다투는 걸 싫어해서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은요, 이삭은 알았던 거예요. 백 배나 축복을 얻을 수 있, 백 배나 그 수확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삭이 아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걸 안 거예요. 이삭. 이건 사람이 농사에서 백 배를 거둔다는 건 있을 수도 없거든요. 두 배, 세 배는 가능해도 그 해에 백 배를 얻는다는 것은요, 이것은 상상하지도 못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삭은 바로 이걸 알아. 아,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그러니까요, 떠나라고 했을 때는 기꺼이 다 두고 떠날 수 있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기 믿음이 있으면은요, 굳이 안 싸워도 돼요. 싸우면 그냥 뭐 말다툼만 하겠습니까? 자기 재산 싸움 하게 되면요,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문제고, 기꺼이 다 두고 떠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 내게 주신 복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라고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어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보다 더 좋은 그러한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진 거예요. 아니면 그것이 뭐 꼭 그거, 그거만 뭐 얻는다고 해서 복입니까? 아니, 여러분, 백 배를 거둬야 복입니까? 때로는 백 배를 잃는 게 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참 믿음의 사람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내게 백 배나 수확을 얻고 갑자기 복을 받은, 복을 받게 되니까 하나님이 원치 않은 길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떠나는 걸 하시는구나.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다 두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고 내가 뭐, 어? 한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요, 절대 두고 떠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떠나는 한이 있을 때는 막 속이 상하는 거죠. 막 그냥 억장이 무너지는 거죠. 근데 정말로 믿음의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백 배를 얻었을 때도 두고 떠날 수 있는 것이고, 백 배를 다 두고 떠나라고 했을 때도 기꺼이, 아, 하나님이 이것이 내게 화가 될 것인 것을 아시고 다 두고 떠나라는구나, 이렇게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감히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삶에게 여러분 그 어떤 환난이나 적신이나 기근이나 에? 그런 위험이 닥쳐도요, 어떻게 이 사람을 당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이런 이삭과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 저는 뭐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잠깐 보면서요, 참 이 이십육 장의 말씀은요, 이, 이게 성경을 읽으면은 굉장히 그냥 노멀하게 넘어가는 거예요. 아, 이삭이 제일 우리가 잘 아는 것은 백 배나 수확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설교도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참 이번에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백 배나 수확을 얻었지만 그걸 다 두고 떠나야 돼요. 그랬을 때 이삭이 받은 그